알파, 아르파. 좋아.
자, 알파 쪽에
야, 이제 치킨 먹자. 몸 풀었잖아.
한 팀 정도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까 비행기 내릴 때 아무도 안 올겠다 저랑.
야, 아라찌가 백업을 잘하네.
쟤네도 왜 저기서 내렸지? 우리가 더 빠르겠다. 알짤한 팀.
<clears throat> 알짤 한 팀이네. 오케이. 그래, 이렇게 렉이 없이 깨끗해야지.
쟤네들 잡으러 가야지.
들어오겠다.
무조건이겠죠?
잠그러 오실 것 같아요, 저분들. 뚝배기 하나가 안 나오네. 나이스. 이템. 저분들 안 오시나?
아, 올 거야.
기다리면 오시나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누구야?
도라입니다.
이
어?
나가.
목소리는 와꾸의 대장 우리 프로님이신데
나가.
예. <laughs> 사장님.
<laughs> 집에 가?
예, 이제 같이 자러 가려고요.
어.
오늘 빨리 가네요.
피곤해가지고.
그만, 그만 자.
예, 예? 아, 자야 일하죠, 뭐. <laughs> 피곤해요, 오늘.
안녕.
자야
아,
네.
일하는 남자. 응?
<laughs>
아니, 사람이 잠을 자야 일을 하죠.
좀 억양이 이상하다. 자야 일하는 남자.
이상한데. 역시 NOMO_tv인가? <laughs>
<laughs> 야, 그걸 받아들이는 너도 이상한데?
많이 주십시오, 형님들.
오케이.
네, 들어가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어요.
제가
아기집이 수고하세요.
아, 나 4번 핑 걸린다.
아니, 스타즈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? 능선 간 거야?
네.
나는 어떻게?
거기서 파밍하세요.
파밍 다 했는데?
뭐죠?
하, 짤 가야 되나 우린?
치크 패드랑 삽에 나와요.
나이스. 400 받을게요.
왜 안 올라오지, 애들?
아직 이 앞에는 안 온 것 같아요, 여기 쩔집엔.
여기 안 털었지? 3번.
털었어요.
도트 없디?
없어요. <clears throat>
그래.
왔다. 170방향 바위.
아, 확인, 확인. 바위.
스톱. 그냥 천천히 해요. 그냥 잡을게요.
오빠 앞에 있어요! 스톱!
아, 들켰다.
뭐 어디 있는데? 400.
여기,
응.
저 170 방향에 뾰족바위 보이죠? 중앙에. 나무 뒤에 있는 뾰족바위.
응.
저기 있어요.
응. 그래?
아, 안 보이는데?
나머지는 어디 있을까?
3일층에 보고 있었을 건데. 형님 내려서 빠지는 척해요. 어차피 알겠지님은 모르니까 이건
이런 알겠지? 이러면 알겠지? 이러면 알려나?
다른 애들 동태 모르겠나.
그니까 왜 다른 애들 안 보여? 쟤는 왜 저기 가만히 있지 근데?
쟤는 오른쪽에서 올라왔는데. 왼쪽에서는 안 올라온다.
지금 어디 있어요, 지금?
바위 뒤에 움직이질 않아.
1번 핑이라는 거 아니야?
야, 왼쪽 턴 애들이 안 비는데. 또.
이거
저 있구나.
뾰족바위 뒤에 아직도 있죠.
1번 핑에 그대로 있어?
확인, 확인. 그거 던진다. 그만. 연막 쳤어.
있는 거 아는 것 같아.
아까 너무 형님 올라왔을 때 익혔어. 오른쪽으로 빠지지나 맞아요. 내가 왼쪽 볼게.
어!
뭐야, 뭐야?
언덕 위에서.
왼쪽에도 있네.
능선에서 온 것 같,
오른쪽 집에도 있네.
저기도 있네.
살짝 빡세요.
나 뒤로 빠진다.
뒤로 뺐어요. 뒤로 뺐어요.
어우, 씨, 존나 아파. 뒤질 뻔.
쟤 뺀다. 오른쪽 밑으로.
이제 나 잡으러 다 뛰어올 거야.
아, 왼쪽 집에 있구나.
와.
여기, 여기, 여기. 1번 핑에.
예, 그 바위에 있어요.
뺄 수 있죠?
2번 핑에도 있어? 어, 나는 뺐어.
뒤로 뺄 수 있죠? 그냥.
어,
1번 핑 쪽으로. 슈린이라고 알겠으니면 못 빼나?
아, 이거
나 빼.
네, 뒤로 빼. 뒤로 빼.
확인.
제발 한 명 맞았어. 못 살릴 거예요. 그냥 뛰어.
뺀다.
네. 못 살릴 거예요, 어차피. 쟤네 때문에.
이 집에 있는 애들도 올라올려나?
올라오지 않을까요?
저거니까 못 맞춰, 형님.
미쳤나, 저게.
이랬다가 뒤에서 쏠 거예요. 알겠지? 그냥 빼요, 그냥 빼요.
빠져, 빠져.
그래서 200쪽에서 쏘면 쏠라.
두 대 맞췄어요.
응, 확인. 아, 도트 있어야 되는데. 야, 이거 너무 그지다, 이거.
걔네들 잡아먹죠, 형님.
야, 이게 한 명은 능선을 타고 나머지는 이럴 수가 있나? 애들이?
파밍하고 오면 늦습니다, 형님. 타이밍 늦어요. 같이 올라서 4명 있어요. 왜 잡아먹어야 되는데.
네네네네.
잘 보세요, 형님. 각각 한 명씩 다 잘릴걸요?
쟤네가?
아니, 우리가.
아, 쟤네가?
아, 이거 올라가기 너무 힘들어. 데킹 남아요. 데킹?
야. 사진이 마이크 화났어.
네?
lag. lag 이렇게 심해졌나? 응? 자기장?
지금 아들 슬슬 1번 픽 쪽에 나타나야 되는데. 아니, 우리 뒤쪽으로 오는 거 조심해요.
얘네 아직 자기장 밖이라고? 어?
아래쪽에 있나 보다.
저기? 아래쪽으로 간다고?
쟤네들이 아닐 것 같은데. 일단 가보자. 있다.
어디?
145, 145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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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나무 뒤. 눕혀.
기절.
대가리 한 대 맞췄어. 각 벌려, 각 벌려, 각 벌려.
저건 어디서 쏘는 거야?
밑에.
아, 빠지죠.
아, 밑에 뭐야? 왜 나만 줘?
밑에서 쏘는 빠지죠.
밑으로 빠질게. 왼쪽으로 깎아서.
예. 1번 픽 들어갈게요.
<clears throat> 확인. 능선 위 조심.
수빈아, 빠지세요.
쏜다.
예.
우리 쏘는 것 같은데?
예, 상관없어, 상관없어.
건너편 따개비 정도에서 쏘는 것 같다.
내려와. 내가 봐줄게. 시리야, 빨리 와.
으아!
알겠지? 뒤로 빠져. 알겠지? 알겠지? 나이스. 알겠지?
카고파 한 자루 더.
내가 먹을게. 어딨어? 카우팔.
아까 들은 긴 집. 가로로 된 긴 집.
뚝배기 날려야 되겠다.
배율이 없네.
자기장 좋은데?
파친에서 존나 싸우는 거 어디였지?
쟤네가 절로 갔나? 폰 애들이?
왼쪽 각도 이제 조심해야 돼.
파친에서 너무 조심요.
왼쪽 오른쪽 다 조심해야 돼. 아, 자기장 씨. Oh my god.
문은 먹었어요?
아니야, 잘하면 오히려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.
문은 먹었어.
삽끄지인데요, 삽끄지?
나 3, 2 필요한 사람.
저, 저 붕대 10개 진통제 하나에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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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알겠지? 이거 먹어. 알겠지? 이거랑 이것도 먹어. 알겠지?
감사합니다.
오케이.
빨리 수영해.
시리야, 너 킴스하고 아레나하고 싸우는 거 봤어?
아니요?
영상? 내가 유튜브 올린 거 이따 봐봐.
<laughs>
개웃겨.
따개비에 있나봐. 개 무섭다.
아, 무슨 공포 게임도 아니고 맨날 씨.
앞에도 다 털렸고. 정원 애들 없나? 없어?
6배 드릴까요?
나이스.
그럼 4배 내가 쓸게, 형님.
얘도 써야지.
남는 거 아니었어요?
남는 거 아닌 것 같은데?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 3배 있으니까 쓸게, 이거. 이거 우리처럼 따라오는 애들 조심요.
올라가자. 따라오는 애 봤는데 없어. 이거 그냥 여기 따개비에 붙을까?
아, 굳이 그렇게 필요는 없어요, 형님.
그래? 무시당했고요.
그거 붙으면 형님, 여 능선에서 쏘잖아요, 형님.
뭐라고?
그거 붙으면 여기 웨어포인트에서 쏘잖아요.
예, 알겠습니다.
어디 숨으려고 해.
알겠습니다. 문 닫아야 되나요? 집에 들어가서?
그건 알아서 하시는 형님.
네, 알겠습니다. 저 가야 돼.
와.
제가, 네, 이쪽, 예, 어디로, 어떻게 해야 되냐. 아, 난감하네. 11명? 아, 이건 11명은 잡을 수 있겠다. 손잡이가 없네.
아, 이거 어쩔 수 없어, 진짜.
치크 패드 필요한 사람 있어요?
없습니다.
아니, 저쪽으로 붙을게요, 그냥.
강 건너서 따개비?
신발 신었구나.
11명이니까 충분히.
신발 벗어.
어쩐지 발소리가 엄청 크더라. 뒤에 따라오는데. 개싸네.
따개비 앞쪽이다. 네.
아, 저 뒤편에 있어, 완전.
앞쪽에 있다. 아, 안 보여. 씨발, 따고 싶은데.
기다리죠. 들어올 거예요.
정면에 있다. SW에 있어요. 나무 뒤에. 온다, 일로 와요.
바사? 바사라고?
네.
걔 약 있냐?
오빠.
네, 있어요. 연막이랑 마신 게 할게요.
아, 던질게 하나도 없네. 자기장 줄어요.
약 좀 줘, 약 좀.
아까 1번 핑 있는 애들 조심.
2명 남았어?
그러네.
네, 도비 남아요.
여기다.
요 바로 앞에 바위에 있어요.
확인.
맞아, 어차피 나와야잖아. 한 명밖에 없나? 아닌데.
저게 안 맞는다고?
그죠?
아, 여기 밑에 바위.
오케이, 확인. 나이스.
나이스.
<clears throat>
응.
어허.
킬치킨, 나이스.
아유, 쉽다, 쉬워. 어?
<laughs>
쉬워, 아주.
총 한 발도 안 쏴본 것 같은데.